여러분, 안녕하세요. 허리 통증 때문에 좌식 생활을 포기하려던 제가 구름 좌식 의자 덕분에 살아났어요. 이 의자는 접이식이라 보관도 쉽고 디자인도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답니다. 육 단계 각도 조절로 몸에 딱 맞는 편안함을 찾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백이십오 킬로그램까지 끄떡없는 튼튼함은 기본이고 고밀도 스펀지 덕분에 오래 앉아도 엉덩이가 아프지 않아요. 이제 허리 걱정 없이 편하게 좌식 생활을 즐겨보세요. 육 단계 각도 조절로 맞춤형 편안함을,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 백이십오 킬로그램 하중까지 견디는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고밀도 스펀지로 엉덩이 배김 걱정은 이제 끝. 솔직히 처음엔 의심했는데 막상 써보니 너무 만족스러워서 후기 남겨요. 푹신함이 남다르고 오래 앉아있어도 엉덩이가 전혀 안 아파요. 각도 조절 기능 덕분에 허리도 탄탄하게 받쳐주는 느낌. 자세 교정 효과도 있고 허리 통증도 많이 줄었어요. 접이식이라 보관도 편리하고 공간 활용도도 높아서 정말 만족스러워요. 여러 좌식 의자를 써봤지만 구름 좌식 의자가 최고예요. 디자인도 예쁘고 육 단계 각도 조절로 제 몸에 딱 맞는 편안함을 찾았어요. 허리를 잘 받쳐줘서 오래 앉아 있어도 허리가 안 아프고 자세도 교정되는 것 같아요. 접이식이라 보관과 이동도 간편하고요. 가성비 최고, 완전 추천합니다. 구름 좌식의자, 허리 편한 게이밍 의자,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 영상에 나온 정보와 링크는 제목 옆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응원이 됩니다.